나 진짜 더 웃을게. 아, 너무 덥다. 아, 아, 좋아. 내가 그 울릉도 맛집 알아놓은 데 있거든?
응.
거기도 가보자.
그래. 뻥이야. 아, 미안해. 깜빡했어, 형이. 배를 잘못 탔나봐. 독도는 나중에 다시 와. 알겠지? 가자.
황룡갑.
구독, 좋아요.
내일 아침부터 어딜 가는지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던 독도 갑니다. 50트 넘게 제 댓글에 독도 가주세요 해가지고 사실 가려고 했어요. 날씨가 이게 너무 춥다 보니까 독도 가는 배가 잘 안 뜬단 말이야. 여름에 많이 뜨지. 이때까지 저도 기다린 겁니다. 독도 가보자. 아, 제가 해병으로 다시 태어난 곳 포항. 근데 사실 제가 독도를 진짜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추우면 잘 안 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울릉도를 또 갔는데 배가 안 뜨면은 낭패잖아요. 이번엔 제발 독도 갈 수 있기를. 안녕하세요. 독도 가려고 아니 울릉도 가려고 하는데요. 저기 포항항으로 가주실 수 있나요? 울릉도 독도 내가 간다. 감사합니다. 포항항에 도착했습니다. 포항항 가보자. 울릉도 기다려라 독도야. 또 댓글에 또 중국인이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외친다라고 누가 또 하겠지 또. 뭐 여튼 가보자 울릉도. 그때도 좀 아쉬웠던 게 울릉도 가서 진짜 그 울릉도 바다에서 딱 수영하고 그 앞에서 오징어 해 먹으면서 딱 라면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가서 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은 안 하셨고요.
네, 인생 첫 퍼스트 클래스다. 사장님 저거 뭐야 그 김 밑에 있어요?
귀 밑에 놓고 먹는 거 지금 드셔야 돼요.
아, 먹는 거 네, 먹는 걸로 주세요.
귀 밑에는 늦었어요.
진짜 여러분 이거 없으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거 꼭 사고 좌석도 편한 걸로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가보자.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퍼스트 클래스. 와, 클래스 지렸다. 뭐야 이게 맞아? 자리 이렇게 많나요? 아, 이게 맞나? 아, 우와, 진짜 미쳤다. 엄청 넓다. 퍼스트 클래스 지리네. 와, 도착했다. 울릉도. 와, 야, 여기 진짜 몇 년 만이야. 1년 만인가? 다시 와도 진짜 좋긴 하다. 와, 진짜 존나 예쁘다. 아, 진짜 대박. 일단 울릉도 왔으니까 제가 독도 가는 배는 내일 예약했거든요. 오늘 바로 가면 좀 너무 피곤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울릉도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왔는데 또 즐겨야지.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와. 제가 근데 울릉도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거든요. 이럴 땐 뭐다? 울릉도 택시를 타라. 그러면 다 해결됩니다. 아, 제가 저기 밥을 좀 맛있는데 먹고 싶은데, 아, 기사님 추천 픽으로 딱 가고 싶은데요.
뭐 잡수고 싶어요?
울릉도 택시 기사님이 추천해주시는 울릉도 맛집 있습니까? 오징어 삼겹살 좋은데요, 사장님?
그거는 저녁에 잡수는 게 낫겠어요.
아, 근데 저 지금 딱 땡기는데.
수영 근데 추워서 들어가겠나?
아, 추워요?
안 춥겠어요?
저 해병대 아닙니까, 어머니?
합포 해변가에 가서 수영하고 걸어오세요. 예.
그럼 하포 근처에 맛집은 없어요?
없어요. 여기는 도동 저동을 벗어나면 없어요. 남양 그래 칼국수 잡수라 하잖아요. 따개비 칼국수도 잡수고 있잖아요. 예. 모지되면은 오징어 무침에 있어요. 그거 잡수든지 그렇게 해요.
그럼 글러 가주세요. 그 사람 없는데.
남양 가서 태양 칼국수 잡수고 하포 가실랍니까? 그러면 중간에 택시 갈아타실랍니까?
아, 오래 걸려요?
예, 그러면은
아, 어머니 저희랑 같이 칼국수 드실래요?
묵고 그러면은 학교까지 태워줘요.
네.
그러면 요금 좀 나올 건데 어떻게 해요?
그럼 같이 칼국수 드시죠, 어머니.
드시고 그럼 남양.
아, 대구분이에요?
예.
저도 대구예요.
대구 어디요?
저 대구 저기 범어동.
범어동이에요.
예.
울베고 우리 집이에요. 진천도 어제로 갔다 왔어요.
아, 진짜로? 아, 어머니.
태양 칼국수 이거
예, 왜요? 너무 좋잖아요, 어머니.
그래가지고 그래요. 기다려.
어머니, 칼국수 드시고 가시죠.
시다 그러네.
와, 고향분이랑 대구분이랑 같이 칼국수 먹는다. 뭐야, 이게 바로 급조인 같은 건가요, 여러분?
잠깐만, 나 미치겠다 내가 진짜.
어머니 유튜브 출연. <coughs> 어머니 근데 어쩌다가 여기 오신 거예요?
아니 언니가 너무 살기 좋아서 왔지요. 여기 되게 좋잖아.
아,
두 분이 이제 뭐 찾아보세요.
아,
어디에?
독도부.
가늠동 지금 안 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 칼국수는 있잖아요. 육수가 따개비를 갈았어.
네. 네.
그래 육수 내가 다른 집하고 다릅니다. 요 국수는 우리 부추 있지, 부추.
네.
그거 갈아서 했는 거예요. 그래서 했는 거고.
아.
그리고 아침 먹었어요. 좀 더 드릴까? 아니, 아니, 그 집에도 안 먹었지. 더 먹을래요.
저요?
예.
네, 저.
아니 내가 방금 아무것도 안, 아니 손 안 댔거든.
왜요, 어머니?
아니 내가 우리는 많이 먹잖아.
아, 그래가지고, 아이고.
손님 사람에게 많이 잡수라고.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어머니 추천해주신 이 따개비 국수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다대기 나왔습니까? 다대기야.
다대기가 넣으니까 확 매콤해지네. 아, 좋다.
아, 업어 바로 있는 거야. 주문 들어가면 바로 같이. 예. 예.
어머니 추천 픽 너무 좋은데요?
아홉사가 인터넷에 놀라, 뭐 내비 놀라나 모르겠.
아, 잘 먹었다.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네.
있잖아요.
네.
이사부가 고향 항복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목선에, 예, 이사부 장거와 있잖아, 예.
네. 이사부요?
실내장구 이사부 있잖아, 그렇긴 해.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지금 남자 만나시는 분이 첫사랑이신가요?
네.
<laughs> 거짓말.
보이잖아요. 저기 나무 있죠?
네.
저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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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이렇게 내려오든지 약간 가시.
여기서 사와 수영할 거 아니야.
네. 수영하면은 저기 어머니 차 더러워지니까 그냥 구경만 하다 가겠습니다, 어머니. 자.
왜 해도 되는데. 차 뭐 들어 옷 갈아입으면 되는데.
아, 그래도 죄송해가지고. 아, 좋다. 오늘은 그냥 어머니랑 울릉도 투어에 더 집중하겠습니다.
오늘 내일.
모노레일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예, 갔다가 전망대까지 갔다 와서 뭐니 타는 거 6분이고.
아, 어머니 여기 계실 거예요? 같이 안 가고? 알겠습니다. 혼자 갔다 오겠습니다. 네네, 갔다 오겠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다. 와, 날씨가 다 있다. 와, 예쁘다. 와, 진짜 좋다. 와, 대박이다. 나이 먹어서 그런지 이렇게 자연 구경하는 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도시에서만 살다가 이런 거 보니까 더 좋은 느낌? 저 전망대 거의 다 왔나요?
네, 여기만 이제 넘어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10분이라도 진짜 10분 넘게 걸리네. 아, 힘들어 씨. 와, 전망대 혹시 예쁘나요?
네, 진짜 멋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대박이에요.
봐야 돼, 거긴 봐야 돼.
무조건 봐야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까지 걸어온 보람이 있구만. 안 예쁘기만 해봐라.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 다 왔다. 얼마나 예쁠지 기대가 됩니다. 오, 와, 후, 진짜 예쁘다. 와, 여기 바위 진짜 예쁘네. 여기서 수영하고 싶다. 와, 보이세요 여러분? 와, 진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영화에서 보면 진짜 아름다운 무인도 그런 느낌. 아우, 진짜 대박이야. 와, 진짜 예쁘다. 경치 하나로 다 끝. 이 참 머나먼 바다를 보니까 마음이 탁 트인다 해야 되나. 아, 좋다.
갔다 왔어요.
예.
뭐 왔어요?
아이고, 덕분에 잘 봤습니다, 어머니. 어디로 가요 이제?
그냥 마음대로. 강원도 가면은 대관령길 하나 있죠.
환불하겠습니다. 네. 오, 이거 뭐예요?
이거는 100% 물.
아, 먹을 수 있는 물.
이렇게 하루만 나는 게 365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울릉도 물이 많다는 거 증거예요.
아, 여기 올라가면 돼요, 어머니. 과연 어머니의 추천픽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요? 와, 좋네요.
여기다 밑에 학교 있잖아요.
아,
여기다 그치? 혼자 많이 가요.
네. 아, 이거예요? 야, 과학적으로 지었네요. 그게 말이 되나요? 겨울에는 따시고 여름에는 시원한.
그런 식으로 복도가 뺑 돌아가면서 다 했어요. 여기 부엌, 그리고 여기는 우사 소맥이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덕분에 좋은 구경하네요, 오늘 하루. 숙소에 가방 갖다 놓고 치킨집 내려주고 치킨 테이크아웃해서 모텔에서 딱 먹고 자라. 완벽한 플랜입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영수 투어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숙소에서 마늘치킨 맞나요?
네.
여기가 울릉도 제일 통닭이다.
응. 마라탕 좀 맛있어요. 마늘통닭 저 집이.
네, 감사합니다.
요, 고마워요.
어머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들어가세요.
이렇게 올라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어머니 덕분에 정말 오늘 잘 쉬고 울릉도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참 좋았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고 내일 독도 가는 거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생했다. 고생했어. 모텔 view 지린다. 오, 야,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인데? 개미쳤는데요? 와, 비주얼 보소. 맛있어요. 맛 버무려가지고 비주얼 보입니까? 약간 스태미나 느낌도 난다. 마늘 향이 잘 배어 있어가지고 엄청 맛있습니다. 와, 왜 이거 먹어보라는지 알겠다, 사장님이. 또 갑니다. 지금 시간이 5시 54분, 6시 반 차니까 일단 옷 갈아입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아, 감사합니다. 와, 인절미! 지금 배 타러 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목감기에 걸렸어요. 바다 인접한 섬이라 그런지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독도야 기다려, 내가 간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한 들고 가세요. 1,000원.
네, 하나 주세요. 카드 되나요?
예, 결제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 잘 다녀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어제 그 영숙 아주머니가 이거 꼭 태극기 사서 가라 해가지고 자, 이제 독도 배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더 죽이네. 끝장난다. 와. 또 땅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 우리 땅! 우와, 독도다. 여러분, 드디어 독도에 도착하겠습니다. 예! 독도는 우리 땅. 우와, 여러분 독도예요, 독도. 아, 독도 수비대세요?
정확한 명칭은 독도 경비대입니다.
아, 독도 수비대. 아, 예.
뭐라고 치면 되죠?
황룡갑 치시면 나올 것 같아요.
저 바로 구독 눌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와, 진짜 예쁘다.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그 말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없던 애국심도 생긴다라는 말이 뭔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오는데 좀 힘들긴 했지만 온 보람이 있네요. 와, 죽인다. 우리 땅! 후! 후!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미션 때문에 오긴 했지만 너무 좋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살면서 독도를 또 언제 와보겠어요. 이럴 때 와보지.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독도 구경도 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독도 가기 미션 클리어! 후! 독도는 우리 땅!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배는 못 탈 것 같아요. 제가 배. 아이고.